삼 점 오 톤 그 차고지는 그거 하면은 과장님 얼마씩 내요 보통? 일 점
그러니까 거기에 실제로 주차를 하실 거냐 아니면은 그냥 이 명의 이전에 필요한 서류만 만들 거냐에 따라 다르죠. 차에 비용 한 번만 내시는 거야. 이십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 사이.
매달 매달 그다음에 그다음에 매달 내는 거잖아요.
아니 아니 아니. 아, 없어요 없어요.
어? 아니던데? 매달 내던데?
저희가 뭐 한, 한 달에 삼 점 오 톤 몇 대를 파는데 서, 서류, 서류 만들어주는 비용이 이십에서 이십오만 원인 거고.
예, 예. 매달 매달 내는 거잖아요.
차 아니라니까요 선생님. 사장님 오늘 어디가? 자 여러분, 자 오늘은 특이한 날입니다. 그 전에도 이런 영상들은 조금 있었지만 정말 이거는 주작이 아닙니다. 정말 신기한 게, 자, 평택에서 두 분, 인천에서 한 분, 총 일 톤 세 대를 차량 이제 판매를 하신다고 했습니다. 자, 근데 이 일정들을 다 세 분 다 모르시는 분들인데 일정들을 저한테 이제 주셨을 때 각각 딱딱딱 맞게끔 주셨습니다. 신기하지 않아? 첫 번째, 첫 번째 평택 일 손님 이제 나한테 이제 어, 한 열한 시쯤 이제 왔으면 좋겠대. 어, 그래서 일단 알겠다고 했어. 두 번째 평택 손님 이, 어, 한 시 정도에 오시, 언제 왔으면 좋겠, 언제 왔으면 좋겠대. 그래서 어, 그래도 알았다고 했어. 그리고 삼, 인천 손님 점심시간 이후로, 이후로만 와달래. <laughs> 일정은 제가 안 잡았습니다. 손님들이 잡아주셨습니다. 원래 보통은 우리가 이제 일정, 아, 여기 여기 일정 뭐 몇 날 며칠에 몇 시까지 갈게요, 이렇게 우리가 일정 잡아드리는데 이번에는 케이스가 조금 어? 어, 신기했어. 자, 그래서 자, 평택 두 군데, 자, 일 톤입니다. 일 톤 영업용 넘버 달려 있고요. 뭐 두 대 매입하고 어, 두 대 끝나자마자 바로 인천으로 달려갑니다. 어, 영업용 넘버 달려 있는 건데 얘는 이제 오토바이 실을 수 있는 리프트, 리프트가 달려 있습니다. 뭐 세 대 동시에 매입하는 거 영상으로 요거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평택부터 출발!
뒤에 과장님 맞아. 요거 뒤에 요거 요거 찌그러졌어요.
네.
여기.
열고 닫고는 돼요?
이거는 동작은 되는데 이거 이거 이거는 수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소리, 어. 네, 수리해.
이것도.
차를 오래 세워두셨어요?
예, 예. 일 있으면 거기 도와주고 좀 그랬어요.
네. 이 상태는 차를 팔 수가 없어. 다 수리를 한번 다 하고 팔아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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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저도 수리해야 되니까
예, 그러면은, 예, 예. 수작이 조금 많이 들어가긴, 생각보다 좀 많이 들어가긴 하는데, 그냥 처음에 얘기했던 거,
더, 더 안 되는.
더, 안, 더 빼야 돼요, 지금. 예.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게 팔 개월, 십 개월, 막 일 년씩 걸렸었어요.
예, 예.
근데 금리가 올라가면서 손님들이 다 취소한, 취소 계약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러니까 저도 그렇게 알고.
취소한 거 바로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용달 협회. 아니, 제가 지금 자동이체를 걸어놨는데 해지 못해?
해지 못해요. 이건 명의이전 될 때가 해지, 해지되는 거예요. 이것도. 해지가 되면은 명의전, 이 명의전 자체가 못해요.
왜? 그럼 다 넘어가야 용달 협회도 해지. 해지.
네, 맞습니다.
그럼 넘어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럼?
저희가 이제 반납을 하는 거예요.
그거 해?
예. 자동으로 해지됩니다.
자동이체가 자동으로 해지돼요? 아니면 제가 해야 돼요?
자동으로 해지돼요. 협회는.
이십사 시는 상관없죠. 폴 이런 거는. 아니, 이거 사업자랑 상관없죠.
네. 네, 해지하셔도 돼요.
아, 이거 다 찍, 다 찍으시는구나. <laughs>
증거 영상 되고 좋죠.
삼 점 오 톤 그 차고지는 그거 하면은 과장님 얼마씩 내요, 보통 한 달에?
삼 점 오 톤이요? 그러니까 거기에 실제로 주차를 하실 거냐 아니면은 그냥 이 명의 이전에 필요한 서류만 만들 거냐에 따라 다르죠.
이 점 오 톤? 그러니까 근처, 이 근처에다가 잡아서 하면은 그거 많이 나와요?
네.
그 차고지 그거
그러니까 차고지, 차고지 증명서 만들어 드리는 거는 차에 비용 한 번만 내시는 거 한 이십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 사이.
매달 매달 그다음에 그다음에 매달 내는 거잖아요.
아니 아니 아니요. 아, 없어요 없어요.
어? 아니던데? 매달 내던데?
저희가 뭐 한, 한 달에 삼 점 오 톤 몇 대를 파는데요. 서, 서류, 서류 만들어주는 비용이 이십에서 이십오만 원인 거고,
예, 매달 매달 내는 거잖아요.
차, 아니라니까요, 선생님.
아니라고요? 에이, 아닌데?
매달 내는 거는 실제로 주차를 하는 공간에 주차 비용을 내시는 거고, 주차 비용, 비용을 내시는 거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실제 주차하면은 매달 그건 그거는 매달 내는 거죠.
그거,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뭐 주차장하고 이제 협의를 보시죠.
실제 주차하면.
주차장은 다 개인 사업이니까 완전 별개잖아요.
아, 아 그거는 별개예요 또. 아, 좀 괜찮아지면은 모르겠어.
예.
다시 다시 할 생각은 있긴 있는데 나중에 또. 아, 예.
네. 연락드릴게요.
아, 예.
네, 감사합니다. 네.
보세요.
네. 자, 여러분 여기 평택 일에서 어, 일 톤 카고 차량 영업용 한번 포함해서 매입 완료했습니다. 자, 이번 평택 일 차량은 십구 년식에 주행거리 십사만 킬로미터. 네, 뭐 동시에 매입했고 이제 평택 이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출발.
Searching for greatness in a sea of the dying and shameless. Uh, a sea of the aimless. I don't wanna be one of the nameless.